You think you know me. Say I'm as cold-hearted as they come. You think I'm slowly cutting my ties with you, that I'm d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얀입니다. 오늘은 get ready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오랜만에 겨울 쿨톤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려고요. 먼저 스킨케어부터 해주도록 할게요. 토너 패드로 피부결 닦아줄게요. 오, 시원해. 지금 제 머리 색깔 완전 생보라색이죠? 제가 염색하고 나서 한 머리를 네 번 정도 감으니까 색깔이 다 빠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기우쌤이 만드신 어네이즈? 거기 핑크뮬리 색상 컬러 토닝 샴푸인데 그거를 구매해서 머리를 감았는데 <gasps> 완전 생보라! 그냥 인간, 인간 포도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제 영상을 찍으려다가 너무 머리가 생보라여가지고 아, 머리 한 번 더 감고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오늘 한 번 더 머리를 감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니 무슨 염색보다 더 진하게 색깔이 입혀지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이게 사용법을 보니까 짜가지고 손에서 거품을 내서 머리를 감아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바로 짜서 막 머리에다 발라가지고 머리에서 거품을 냈거든요. 그래서 색이 진하게 입혀진 것 같아요. 저 지금 필러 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어떤가요? 지금 멍은 여기 빼고는 다 빠졌는데 진짜 자연스럽죠? 그 다음에 에센스. 요즘 추워져서 건조해가지고 이걸로 바꿨어요. 아니 엄마가 롬앤 립 리뷰 영상 보고 어머 딸! 필러 너무 예쁘게 됐다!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필러 하기 전이거든요. 진짜 우리 엄마가 만든 건가? <laughs> 그래서 엄마 이거 필러 하기 전이야. 어떻게 딸 얼굴도 모를 수가 있어 이랬다니까요. 너무 귀여워 우리 엄마. 어릴 때는 진짜 뭔가 한없이 어른 같고 되게 무섭고 그런 존재였는데 뭔가 이제는 같이 나이 들어가는 느낌? 그래서 너무 귀엽고 친구 같고 너무 좋아요. 헉! 빛이 이랬다 저랬다 하네. 아, 자연광 촬영은 이래서 좀 안 좋아. 그 다음에 쿠션으로 넘어갈 건데요. 오늘 쿠션은 처음 써보는 건데 이거 유튜브 광고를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애기들이 엄청 재밌게 노네. 저희 집이 놀이터 바로 앞이어서 좀 소음이 <laughs> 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십일 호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음. 오, 좋다! 되게 가볍고 뭔가 바르기 되게 쉬운? 이야! 다시 밝아져! 세럼 쿠션이어서 모공도 잘 메워주고 하는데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해. 진짜 그냥 데일리하게 자연스럽게 쓰기 좋은 쿠션? 약간 여러 번 올리면 점점 점점하게 올라가는 약간 뭉치는 느낌이 좀 있는 그런 쿠션 같아요. 이렇게 베이스는 다 끝났고요. 브로우. 저희 집이 되게 좀 오래된 집이거든요. 이게 뭔가 싸게 인테리어를 다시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사 오고 둘째 날에 바퀴벌레를 봤어요. <laughs> 근데 제가 바퀴벌레를 진짜 싫어한단 말이에요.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저는 진짜 좀 심각하게 좀 공포스러워하는 스타일이라서 꼭 이사 가기 전에 벌레가 있는지 그런 걸 항상 물어보고 들어가는 편인데 이 집에 들어올 때는 그거를 깜빡한 거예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미리 물어봤어도 없다고 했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제가 바퀴벌레를 보고 그 주인 아주머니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도 바퀴벌레가 나왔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다른, 다른 층의 사람들한테도. 약간 우리 집 문제가 아닌데 왜 너만 유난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막 그러셨어요. 막 바퀴벌레 약 갖다 줄 테니까 그거 한번 뿌려보라고 막 그러셨는데 제가 너무 무서워하고 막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하니까 엄마가 그냥 다시 다른 데로 이사 가라고. 너가 그렇게 생활도 못하는데 거기서 어떻게 사냐. 이사를 가라. 라고 해서 이사를 가려다가 이제 세스코에 전화를 한 거죠. 가지고 세스코가 왔는데 이 집이 저희 부엌 쪽이 원래는 이제 베란다였던 거예요. 근데 그 베란다를 없애고 부엌으로 만든 거죠. 근데 약간 부실공사처럼 해가지고 바퀴벌레나 벌레들이 유입이 되게 쉽게 될 수 있는 그런 구조고, 거기다가 저희 집 앞에 놀이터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놀이터 주변의 집들은 그렇게 벌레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많대요. 놀이터에 막 사람들이 막 음식 버리고 막 이래가지고, 그리고 막 나무도 많고 그래서 놀이터 주변에는 많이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실 인테리어랑 놀이터도 있고 거기다가 저희 집 바로 또 옆에 큰 나무가 있어요. 그것까지 있으니까 완전 쓰리 콤보인 거예요. 그래서 이사를 다시 갈까 하다가 이 집이 평수에 비해서 가격이 되게 괜찮거든요. 다시 이사를 하자니 돈도 너무 많이 들고 또 어차피 바로 또 이사를 못 가는 상황이잖아요. 이 집을 또 내놔야 되고 또 집도 또 알아봐야 되고 막 그런 시간들을 어차피 지내야 되니까 아, 세스코를 하기로 했죠. 근데 세스코를 해도 그 계절에 따라서 또 많이 나오고 그리고 또 저희 다른 층에 막 이사 들어오거나 이사 나가거나 하잖아요. 그러면 또 막 올라와요. 바퀴벌레가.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이게 밖에서 들어온 바퀴벌레인지 아니면은 집에서 서식하고 있는 바퀴벌레인지를 다 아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싱크대 밑에 물받이? 거기를 딱 여니까 거기에 막 바퀴벌레 사체들이랑 알이랑 이런 게 엄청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 아주머니가 모르고 있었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집 보러 오기 전에는 집에 와서 막 뭐 사체 있거나 그러면 치우고 막 그, 당연히 그러셨겠죠. 그리고 제가 또 그 주인 아주머니한테 세스코를 한다고 했더니 아니 바퀴벌레 약만 뿌리면 안 나오는데 왜 그걸 하냐고 자기는 그 돈을 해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laughs> 세스코 비용을 내주세요라는 말도 안 했는데 그렇게 딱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막 젊은 아가씨가 말이 안 통한다면서 막. 근데 어떡해. 그 약으로 안 된대요. 세스코에서 하는 말이 괜히 그런 약 뿌렸다가 바퀴벌레한테 내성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제가 제 비용으로 알아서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세스코를 제 지금 이 집에 산 지 한 삼 년 정도 됐으니까 삼 년 동안 꾸준히 세스코를 한 거죠. 그래도 중간중간 바퀴벌레를 봐요. 근데 바퀴벌레들이 느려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막 이렇게 뿌려놓은 약을 먹고 건강하지 않은 바퀴벌레들이 제 눈에 막 띄더라고요. 건강하면 제 눈을 피해서 잘 살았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 얘기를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집이 약간 부실공사를 했다고 했잖아요. 작년쯤인가? 겨울이었는데 제가 자는 방, 잠을 자는데 새벽에 막 찍찍찍찍찍찍찍 거리는 거예요. 엄청 시끄럽게. 그래서 헉, 이게 무슨 소리야 하면서 쥐, 쥐가 사나 봐. 이제는 쥐까지 사나 봐. 막 이래서 어떡해 막 이러고 있었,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세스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점검하러 오시거든요. 저희 집에 지금 쥐, 쥐가 사는 것 같다. 쥐가 자꾸 찍찍찍 난리다 얘기를 했어요. 혹시 이렇게 봐주실 수 있냐고. 막 천장도 두드려보고 막 했는데 어, 쥐는 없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뭐지? 그 찍찍찍 그 소리는 뭐지? 했는데 진짜 매일같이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새벽, 그러니까 완전 이른 아침에만 엄청 찍찍찍찍 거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쥐는 밤에 찍찍찍 하면서 활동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공포스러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죠. 눈썹 브로우 한 새벽 여섯 시인가? 사각사각 하면서 제 방에 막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서 확 일어났는데 뭔가 발톱으로 벽을 긁는 듯한 느낌? 저 너무 무서워서 깼어요. 근데 제가 집에 이렇게 창문에다가 까맣게 암막처럼 그렇게 해놓는 걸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아침, 오후가 돼도 방이 캄캄했어요. 근데 그 소리가 나는 곳을 이렇게 막 찾아봤는데 이렇게 빛이 쫙 하고 들어오는 그 벽, 벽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헉, 이건 뭐지? 하고 봤는데 집 그 에어컨 있잖아요. 에어컨 이렇게 실외기랑 연결하는 그 부분 이렇게 벽이 뚫려 있잖아요. 근데 원래 아래쪽에 뚫려 있었었나 봐요. 지금은 위쪽에 뚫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원래 뚫어놨던 거를 폼 같은 걸로 막아가지고 벽지를 붙여야 되는데 부실 인테리어를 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폼 그거를 안 하고 바로 벽지를 그냥 붙여버린 거예요. 그냥 뚫려 있는데 이렇게 벽지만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새가 거기에 <laughs> 이제 막 추워지니까 얘네들도 어 이거 무슨 구멍이 있네 <laughs> 이러고 들어와서 거기서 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를 쥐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보니까 새였던 거예요. 근데 새가 그 구멍도 또 추우니까 <laughs> 제 방으로 들어와서 살려고 자꾸 벽지를 긁었던 거예요. 부리로 쪼으면 되지 않을까? 아, 몰라, 좀 소심한 새였나 봐요. 그래서 아, 새였구나. 근데 보니까 얘네들이 가족을 이뤘더라고요. <laughs> 뭔가 새끼가 계속 있고 <laughs> 아, 얘네 이 가족이 되게 오래 살았는데 따뜻해질 때까지 얘네가 살았거든요. 한 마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니까 막 소리가 이렇게 날아가지고 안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고 밖으로 나간 소리도 막 들려요. 막 소리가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막 그래요. 그러니까 어미가 막 새끼한테 맘마 주려고 막 이렇게 사냥 갔다가 들어오고 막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막 밤에는 엄청 조용해요. 자는지. 근데 이제 아침 여섯 시, 일곱 시만 되면은 얼마나 부지런한지 아주 짹짹짹짹 진짜 장난 아닌 거예요. 나중에는 진짜 제가 잠에서 깰 정도로 아기 새가 목청이 너무 커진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웃기네. 한 번은 광고 영상을 촬영했는데 그날따라 아기 새가 굉장히 <laughs> 신났나 봐요. 엄청 시끄럽게 짹짹짹짹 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윤곽 넣어줄게요. 그게 영상에 다 들어간 거예요. 그 소리가. 그래서 브랜드 측에서 아, 이거 새, 새 소리를 좀 빼주셨으면 좋겠다. 어, 효과음인 줄 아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효과음이 아니라 진짜 찐 새소리다 하면서 담당자님이랑 엄청 웃었었어요, 그때. 아니, 옛날에 막 까치? 까치가 집에 이렇게 둥지 틀어서 살면 이렇게 복을 가져다 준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참새도 그런 게 있나요? <laughs> 근데 아무튼 이제 따뜻해지고 나서 그 새 가족이 떠났어요. 근데 이번에 다시 추워지니까 다시 온 거예요. 그 가족이 왔는지 아니면 그 참새들 사이에서 우리 집이 이게 소문이 났는지 또 왔었거든요. 근데 또 막 각각각 긁으면서 막 들어오려고 하길래 탁탁탁 쳤어요. 하지 말라고. 그래서 걔네가 놀랐는지 다시 찍찍찍 소리는 없어졌거든요. 근데 아마 그때가 갑자기 확 추워졌을 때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또 날이 풀렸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엄청 추워지면 또 올 것 같아요. <laughs> 어이없어. 섀도우. 이게 약간 회보라빛 그레이 색상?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지금 테스트도 못 해봤는데 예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내년 목표가 집 이사 각인데 새 가족의 에피소드는 추억이 되겠죠? 발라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음, 색깔? 오! 헉, 하얗게 뜰 줄 알았는데 안 그러네? 와, 색깔 예쁘다. 이게 새로 나온 색깔인지 뉴 컬러라고 써져 있었었거든요. 오, 예쁜데? 음, 하얗게 뜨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회색도 아니고 데일리로 쓰기 진짜 좋겠다. 진짜 새여서 다행이었지. 진짜 쥐였으면 못 살아, 못 살아. 진짜 저희 집이 얼마나 낡은 집이냐면요. 처음 이사 오고 나서 막 천둥번개가 치는 날이었어요. 비 오는 날. 집이 천둥번개를 <laughs> 맞은 거예요. <laughs> 그리고 보일러가 나가고 티비가 나갔어요. 대박이죠? 제가 진짜 자취를 오래 해가지고 여러 집에서 살아봤는데 진짜 이런 집은 처음이었어요.
또 엄청 어렸을 때 살았던 집은 이사 들어가고 얼마 안 돼서 세탁기를 사용을 해서 빨래를 했는데 어머나, 물이 막 콸콸콸콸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연결을 잘못 해놓으셨나 봐요, 집주인분이. 원룸이었는데 바다가 된 거예요. <laughs> 바다가. 그래서 그거를 막 다 닦고 이제 집주인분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집주인분이 막, 막 이렇게 다시 조립을 해가지고 아 이제 고쳐졌다 하고 빨래를 돌렸는데 또 막 물이 콸콸콸. 그러니까 집주인분이 그 서비스 센터 이렇게 연결해주신 분한테 이제 내는 돈이 아까우셨나 봐요. 그래서 집주인분이 하셨는데 이게 잘 모르시니까 연결이 잘못돼가지고 막 그랬던 경험도 있고 지금 생각하면 되게 재밌는 추억이네요. <laughs> 이렇게 섀도우 해줬으면 그 다음에 드디어 바꾼 아이라인, <laughs> 아이라이너입니다. 브라운 색상이랑 블랙 색상 두 가지를 사서 반반 나눴어요. 근데 오늘은 블랙 색상만 사용을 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도록 할 겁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도깨비터라는 곳 혹시 아세요? 터의 기운이 엄청 센 그런 곳이 있어요. 그런 데 들어가서 살면 꼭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그런 터여서 그런 데선 살지 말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어렸을 때 진짜 막 일곱 살? 막 이랬을 때 저희 아버지 직업이 이렇게 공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엄청 큰 공장인데도 불구하고 세가 싸서 거기로 들어가서 살았는데 알고 보니까 도깨비 터였던 거죠. 아직도 기억나요. 처음, 처음 들어갔을 때 무당분을 불러가지고 굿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 나중에 부모님이 따로 알아보니까 다 거기서 망하고 나간 거예요. 망하고 나가거나 막 다쳐서 나가거나 아무튼 근데 저희 집은 거기서 되게 잘 돼서 나왔거든요. 그 이유가 저희 엄마가 기가 엄청 세대요. 그래서 귀신들이 해코지를 못한다는 거죠. 진짜 아빠는 딱 열두 시만 되면 막 소름이 끼쳤대요. 일을 하다가 소름이 끼쳐서 딱 시계를 보면 딱 열두 시였대요. 열두 시 이후로 일을 무서워서 못했대요. 근데 우리 엄마만 그런 느낌을 느껴본 적이 없대요. 무섭고 이런 느낌을 한 번도 안 느껴보고 그냥, 그냥 집. 그리고 그 집에 살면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동생이랑 일곱 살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초등학교 저학년일 때는 진짜 동생이 어릴 때잖아요. 엄마 아빠 일 갈 때 항상 동생을 데리고 가서 저는 집에 혼자 있을 때가 되게 많았어요. 하루는 안방에서 이렇게 티비 보면서 엄마 아빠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방에 조그만한 창문이 있었어요. 그 창문 바로 앞에 가로등이 있었거든요. 근데 엄마가 똑똑똑 그 창문을 두드리면서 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엄마다! 이러면서 문을 탁 열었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엄마! 엄마! 막 이랬는데 가로등이 있으니까 밝잖아요. 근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엄마도 없고. 그리고 차 소리도 일단 안 들렸거든요. 뭐지? 하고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엄마 집에 온 거 아니었어? 방금 내 이름 불렀잖아 이랬는데 무슨 소리냐고. 지금 일하는 곳에서 출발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엄마 목소리였거든요. 그때 진짜 너무 무서워서 엄마한테 바로 말도 못하고 울지도 못하고 그냥 그대로 다시 그 티비 봤던 자리에 이렇게 웅크려가지고 몇 시간 동안 부모님이 올 때까지 진짜 찍소리도 못 내고 부모님 기다리기만 했어요. 씻지도 못하고 뭐 먹지도 못하고 너무 무서웠었어요. 도대체 뭐였을까? 귀신이었겠죠? 음. 이렇게 라인을 그냥 깔끔하게 딱 빼줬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 완전 진한 블랙 색상인데 이걸로 라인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줄게요. 오, 이거 좋다. 요즘에 이렇게 진한 블랙 색상 섀도우 찾기 어려웠었는데 백화점 브랜드에서도 이런 진한 블랙 색상 섀도우가 안 나오는 데가 많더라고요. 원래 나왔었는데 바비 브라운도 그렇고 맥에도 이런 진한 블랙 색상이 없었고 그리고 막 엄청 뭉치는 블랙이 아니고 그라데이션도 잘 되네요. 가루 날림도 별로 없어요. 그 다음 뷰러 해줍니다. 마스카라는 이 제품 사용해줄게요. 나는 항상 영상 찍을 때 초반에 막 말 엄청 많이 하고 나중에는 되게 조용한 것 같아. 오늘은 블러셔랑 립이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이게 무슨 온도마다 색깔이 다르게 표현이 된대요. 근데 어쨌든 색깔 자체는 굉장히 쿨핑크예요. 쿨핑크. 완전 나 겨울 쿨톤이야. 약간 이런 블러셔? 약간 위쪽으로.
헉, 어머. 오. <laughs> 그리고 블러셔 바를 때 웃은 다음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 윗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렇게 발라주면 예쁘거든요. <laughs> 너무 진한가? 립 바르고 난 다음에 좀 죽이던지 놔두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립 라인 따줄게요. 와, 이렇게 보니까 입술이 진짜 통통해졌다. 그죠? 오늘 립은 겨울 쿨톤 립으로 굉장히 유명한 퍼플 샤워 발라주도록 할게요. 제가 립 리뷰를 할 때는 이제 색깔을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엄청 진하게 풀 립으로 바르는 편인데 저도 평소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해서 바르는 편입니다. <laughs> 블러셔를 조금 죽여보도록 할게요. 너무 볼빨간 사춘기 같아. 그리고 쉐딩으로 윤곽. 네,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났고요. 스타일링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스타일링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와봤는데요. 아, 뭔가 머리 스타일이 좀 망한 것 같아요. 약간 아쉽긴 하지만 어, 오랜만에 겨울 쿨톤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